자, 오늘 확인할 건 원고지 사용 주의사항도 설명할 건데 형식적으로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어. 우리가 사람을 판단할 때 첫인상이라는 게 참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로 하면 posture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나의 외형도 중요한 거야. 사실 내가 어떤 옷을 입고 내가 외모적으로 어떠한 뭐 패션에도 좀 민감하고 그리고 몸도 좀 관리를 해놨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을 수 없어. 사람을 판단할 때도 그렇잖아. 글을 판단할 때도 마찬가지야. 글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그 사람의 내면을 보여주는 과정이란 말이지. 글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중요하지. 글씨 중요해. 근데 이게 명필이 되라는 건 아니야. 가독성이 높아야지. 아니 무슨 말인지 읽어는 줘야 될 거 아니야. 교수님들이 채점하러 가거든? 근데 잘 생각해봐. 교수님들이, 너희들이 만나게 되는 교수님들은 평균적으로 몇 살이야? 삼십 대, 사십 대 잘 없어. 인문계열은 거의 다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이야. 노안이 시작되셨다고. 잘 안 보일 수도 있어. 선생님들 짜증나. 그래서 가독성을 높이는 정확한 글쓰기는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때 우리가 줄글로 쓰는 학교들이 있어. 성대, 이대, 서울여대가 대표적이지. 줄글이 뭐냐? 원고지가 아니야. 이렇게 줄로만 돼 있어. 그럼 거기다 그냥 쓰는 거거든. 거기다 그냥 쓰게 되면 내가 몇 글자인지는 잘 몰라. 평균적으로 성대는 한 문제당 열 줄에서 열두 줄을 쓴다. 평균적으로 이대는 한 문제당 여덟 줄에서 열 줄을 쓴다. 요 정도만 있을 뿐이야. 그래서 각 문제당 분량의 느낌만 잡아주는 거지 사실은 원고지 규정을 그렇게 강조하지 않지. 왜냐하면 얘네 학교들은 원고지 잘 쓰는 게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어차피 우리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게 될 거니까 이제. 따라서 성대, 이대 같은 학교들은 줄글로 쓰기 때문에 원고지에 집착할 필요는 없겠지. 형식상에 집착할 필요는 없을 거야. 큰 틀만 맞춰주면 돼. 그런데 시간 분량을 못 맞춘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지. 성대 몇 분? 백 분짜리 시험이지. 백 분에 세 문제 써야 돼. 연대 백이십 분짜리 시험이지. 소문제 기준으로 네 문제의 답안을 풀어줘야 돼. 각 학교의 시간을 지켜주는 건 굉장히 중요해. 자, 어떤 학원에서 과제로 어떤 문제를 받았어. 나 한 네 시간 반에 걸쳐서 답을 썼어. 잘 쓰지. 네 시간 반 쓰면 못 쓰는 애가 어딨어. 기본적으로 정해진 시간 안에 쓰는 연습을 계속 해줘야지. 그래서 이게 진짜 시험 본다고 생각하고 해줘야 돼. 실제 시험 현장에서 똑같이 할 거잖아. 그래서 그 시험의 형식과 그 시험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주는 연습은 너무 중요하지. 그러니까 시간을 준수하는 연습 원래 매번 하는 거야. 분량을 준수하는 연습 원래 매번 하는 거야. 한양대 천이백 자 플러스 마이너스 백이십 자로 보통 문제가 출제돼. 내가 천이백 자 기준으로 천삼백이십 자가 넘어가잖아? 마이너스 오 점이거든? 극복할 방법이 없어. 한양대는 거기서 끝이야. 그러니까 분량을 준수하지 않으면 어차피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분량 준수 연습도 당연히 해줘야 돼. 이게 평상시에 이렇게 시간과 분량을 준수할 수 있도록 유도해주는 시스템이 학생들의 경쟁력을 높이는데 빠질 수 없겠지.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내용인데 이 원고지가 이렇게 있잖아. 원고지 이렇게 있으면 이 원고지에다 여기다 이렇게 유유 이렇게 써놓은 애들이 있어. 이건 채점자와 나와의 사인이 될 가능성이 있어. 그래서 채점자한테만 보내는 예를 들면 별표, 눈웃음, 큰일 나. 무조건 빵점 처리야. 그래서 원고지 안에 써도 안 되고 원고지 밖에 써도 안 되는데 원고지 밖에는 그 어떤 표시가 있어도 빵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규칙인데 쓰다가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거든? 절대 안 돼. 펜으로 써야 되는 학교가 있고 연필로 써야 되는 학교가 있지. 자, 물론 정말 펜이 너무 싫어서 펜으로는 도저히 못 쓰겠어서 저는 샤프로 지워가면서 쓰겠습니다. 그러면 펜으로 쓰는 학교 아예 안 쓰는 경우도 있어. 경희대, 동국대, 홍대 대표적이지. 펜으로만 써야 되는 학교들. 나머지는 펜이랑 연필이 모두 가능해. 그러면 펜으로 도저히 안 되겠으면 경희대, 동국대, 홍대를 빼고 가도 괜찮지만 그래도 펜으로 연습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연습이 되지. 펜으로 연습할 때 우리 웬만하면 제트스트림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연습하라고 얘기해. 실제로 경희대는 펜을 주는데 제트스트림을 오랫동안 줬었어. 그리고 그게 필기감이 가장 깔끔하기도 해. 그래서 가독성을 생각해봐도 제트스트림 영 점 오 밀리미터 검정색으로 연습한다. 이렇게 생각해줘. 샤프로 연습하는 애들 있잖아. 샤프로 연습하면 이제 펜을 피하겠다는 의도도 있지만 연습하면 지우면서 연습할 수 있으니까 아주 나쁜 건 아닌데 정, 지켜줘야 될 게 영 점 오 밀리미터 투비 동아에서 나온 샤프심이 제일 좋아. 이게 지워지기도 제일 깔끔하게 지워지고 써지기도 가독성이 높아. 잘 이렇게, 이렇게 밀리지가 않아. 그래서 샤프 영 점 오 밀리미터 동아에서 나온 투비짜리 샤프심을 쓰는 걸로 추천해. 그러니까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 근데 진짜 십 년 동안 누적해서 보니까 샤프심은 이게 제일 좋고 펜은 제트스트림 영 점 오 밀리미터가 제일 좋아. 이게 누적값이란 말이지. 자, 그 다음에 장소인데 이게 일 년에 한 번씩 꼭 이런 애들이 있어. 이게 성균관대 수원에서 시험 봐야 되는데 성대 서울 캠퍼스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퀵 불러서 수원까지 내려가던 애들 합격하기 어렵잖아. 그러니까 장소를 정확하게 모르고 있는 아이들도 있어. 그 다음에 교통도 사실 여기 복잡해. 강변북로, 뭐, 뭐, 뭐 올림픽대로 다 마찬가지야. 시험 도, 언제야? 토요일, 일요일이잖아. 토요일, 일요일 거기 항상 막히는 데야. 그러니까 일반적인 생각으로 그냥 출발하면 안 돼. 막힐 거라고 전제하고 출발하는 거야. 그냥 대중교통 이용하는 게 맘 편해. 그 다음에 진짜 웃긴데 이 대학에 가면 이 대학의 캠퍼스는 굉장히 제한된 공간이거든. 제한된 공간인데 연대처럼 이렇게 경쟁률이 높은 학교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우리 애 시험 보잖아. 같이 와. 지방에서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같이 와가지고 여기 돗자리 깔고 앉아서 기다려. 걔 원래 돼. 그게 돼 원래. 지금 코로나 때문에 안 되는데 원래는 되는 거였어. 그러면 학교 안에 갑자기 막 십만 명, 이십만 명 이렇게 들어오거든? 전화기가 안 터져.
그러면 갑자기 이산가족이 돼. 왜냐하면 당연히 터질 줄 알고 약속을 안 했어. 우리 어디서 만나 이런 거 얘기 안 하고 가는 거야. 갑자기 이산가족이야. 뿔뿔이 흩어져서 집에 가는 거지. 아무것도 아닌데 이런 사소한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알고 가는 거지. 굉장히 형식적인 부분들이야. 이 지켜줘야 되는 것들. 지우개 같은 거 쓰던 지우개 가져가면 안 돼. 기본적으로 새 지우개를 가져가되 이 끄트머리를 약간 뭉툭하게 만들어 놓고 간다. 요 정도. 이렇게 아주 형식적이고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지만 있으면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을 이게 일, 이 년 정도로는 누적이 안 돼. 한 십 년 정도 실패담들과 에피소드들이 누적되면 아, 동일한 실수는 반복하지 않는다. 실제 시험에서 당황하지 않는다. 이런 걸 지켜줄 수 있어. 원고지는 그 정도의 중요성을 갖고 있어. 실제로 원고지의 정서법을 강조하는 중앙대, 한양대 같은 학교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학교 여기에 막 집착하지는 않아. 원고지 좀 틀렸다고 막 감점, 감점, 감점 이렇게는 안 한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띄어쓰기 해주면 좋지. 기본적으로 띄어쓰기의 기본은 의미가 나누어지면 띄어쓴다야. 다른 의미가 있으면 띄어쓰는 거지. 예를 들면 의미가 아예 통합된 경우도 있어. 이화여대 동문회. 붙여 써도 되고 띄어써도 되는데 이대 동문회. 의미가 완전히 하나로 통합된 경우, 이런 경우는 붙여 쓰는 거지. 의미가 붙어 있으면 붙여 쓴다. 의미가 떨어져 있으면 띄어 쓴다. 기본 중에 기본이긴 해. 학생들이 제일 실수하는 거. 뿐만수. 조사로도 활용할 수 있고 의존 명사로도 활용할 수 있잖아. 그러면 자, 뿐이 있어. 뿐. 그러면 나는 공부 뿐 아니라 운동도, 앞에가 명사지. 앞에가 명사면 이 뿐은 조사야, 의존 명사야? 조사지. 명사랑 붙어있는 얘는 조사가 돼. 붙여 써야지. 이 뿐만수를 기준으로 얘는 앞에 명사니까 붙여 쓰는 걸 원칙으로 한다. 조사인지 아닌지를 파악하면 되지. 나는 밥 먹기를 좋아할 뿐 아니라 만들기도 좋아한다. 명사야, 아니야? 아니잖아. 명, 이럼 얘는 뭐야? 조사일 수가 없지. 명사 옆에 붙어있는 게 아니잖아. 이게 뭐야? 얘는 의존명사. 띄어쓴다. 요런 정도를 첨삭을 통해서 터치해주면 돼. 띄어쓰기는 한 요 정도 터치해두면 충분히 누구나 쓸 수 있는 방식이다. 요렇게 생각해주면 돼. 원고지가 있어. 이 원고지에 기호는 무조건 한 칸을 원칙으로 해. 모든 기호는 한 칸에 하나씩이 들어와. 퍼센트 한 칸에 한 개 들어오는 거지. 퍼센트 포인트 한 칸에 하나 들어오는 거야. 킬로미터 per hour 한 칸에 하나 들어오는 거야. 뭐가 돼도 기호, 단위 이런 건 한 칸에 하나 들어오는 게 원칙이다. 이런 방식으로 생각해주면 돼. 근데 숫자는 한 칸에 이렇게 두 개씩. 천구백구십육 년 한 칸에 두 개씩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 다음 거. 대문자를 써야 될 때가 있어. K, T, X 이런 것들은 한 칸에 하나씩 써주지만 우리가 예를 들면 소문자를 쓴다 이러면 한 칸에 두 개씩 쓴다. 이런 아주 사소한 규칙들이지. 이런 것들 어렵지 않을 거야. 자, 여기서부터 주의해야 될 게 있어. 마침표와 쉼표 다음에 한 칸 띄면 안 돼. 마침표와 쉼표 다음에는 곧바로 다음 단어를 써줘야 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원고지가 있다고 해볼게. 한다 이렇게 써줬어. 이는 이렇게 마침표 한 칸 차지하고 바로 뒷칸에 단어가 나올 수 있도록 해준다. 이게 이제 마침표와 쉼표 사이에 지켜야 할 중요한 원칙이야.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해. 마침표, 쉼표는 첫 칸에 못 와. 원고지가 이렇게 있잖아. 원고지가 이렇게 있을 때 이 첫 칸에는 마침표와 쉼표가 못 오는 거야. 근데 마지막이 예를 들면 이렇게 점점 찍혔 문, 문장이 이렇게 있었어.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 단어가 한다. 마침표를 찍어야 돼. 어디다 찍니? 첫 칸에 못 찍잖아 지금. 마침표는 요 다음에 원래 찍는 건데 첫 칸에 못 찍지? 자, 요 마지막 바깥쪽에 찍으면 안 돼. 원래 원고지 바깥에는 그 어떤 표시도 있으면 안 돼. 이것도 부정행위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원고지 바깥에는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요 안에 찍어준다. 지켜줘야 돼. 쉼표도 요 자리다. 이렇게 지켜줘야 돼. 그래서 이 원고지 안에 맨 마지막 요 자리에 쉼표와 마침표가 자리하도록 요렇게 잡아주는 거야. 그러면 요걸 또 헷갈려 하는 애들이 있어. 선생님, 이게 원고지를 쓸 때 원고지를 쓸 때 그리고 나는 이렇게 쓰게 되면 선생님, 그리고랑 나는은 띄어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첫 칸을 띄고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절대 안 돼. 자, 첫 칸을 띌 때는 언제라고? 오로지 문단을 나눌 때만. 문단을 나눌 때만 첫 칸을 띄어 쓰는 거. 나머지는 그냥 띄었다고 전제하고 첫 칸부터 연결해서 쓴다라고 생각해줘야 돼. 문단 나누는 걸 감점하는 학교가 있어. 경희대 채점 기준 잘 읽어보면 문단을 효율적으로 나누었는가라는 문장이 들어가 있거든. 그러니까 문단 나누기도 원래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란 말이지. 그래서 여기에 맨 마지막에 띄었었다고 전제하고 첫 칸부터 붙여 쓴다. 이렇게 된 거야. 그 다음에 쓰다 보면 따옴표나 괄호가 마지막 칸에 걸려 있을 때가 있어. 예를 들면 이런 방식이지. 쓰다 보니까 따옴표를 여기다 써야 돼. 혹은 괄호를 여기다 이렇게 넣어야 돼. 그리고 다시 여기서 가 이렇게 되거나 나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여기에 걸쳐져 있지 않도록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 기호가 여기에 걸쳐져 있거나 따옴표가 여기 걸쳐져 있지 않도록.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런 표시를 하나만 적어줘.
원고지가 있으면 이런 표시를 하나만 해. 난 이 칸 안 쓸 거야 이제. 이 칸 안 쓸 거고 여기서부터 가는 이렇게 기호와 따옴표가 첫 칸에서 다시 시작하도록 유도한다. 요런 느낌이야. 그 다음에 서술어는 기초반에서도 강조했지만 제발 부탁이야. 본다 쓰지 마. 말한다 쓰지 마. 무슨 모든 서술어가 본다 말한다 이야기한다야. 이게 좋은 서술어는 아니잖아. 이건 글이야, 글. 글이기 때문에 뭘 보고 있지 않아? 뭘 말하고 있지 않아? 이건 글이기 때문에 논하는 거고 서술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서술어 쓰지 않는 것이 답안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된다. 가장 크게 실수하는 로서와 로서 가볼게. 쉽게 구분해보자. 로서는 지위지. 로서는 수단이지. 그럼 이렇게 놓고 잘 생각해봐. 너는 반장으로서, 나는 밥을 먹음으로써. 아주 높은 확률로, 아닐 때도 있긴 있는데 아주 높은 확률로 로서 앞에가 명사면 지위일 가능성이 높아. 로서 앞에가 동사의 활용형이면 수단일 가능성이 높아. 이해하지? 그래서 로서는 지위고 로서가 수단인데 높은 확률로 명사와 동사의 활용형임을 기준으로도 나눌 수가 있다. 이런 방식으로 접근해주면 돼. 마지막으로 함으로와 함으로야. 뭐뭐 함으로. 그러므로랑 연결된 거지. 당연히 인과겠지. 뭐뭐 함으로 이런 결과가 나타난다. 뭐뭐 함으로, 이거 써가 생략된 형태거든. 수단이야. 그걸 함으로써 넌 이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된 거거든. 이런 사소한 실수들을 피하는 것이 중요한 목표가 될 거야. 그래서 형식적인 완결성 우리 충분히 정리를 했었지. 그 형식적인 완결성의 가장 대표적인 형태로 원고지 사용에 주의사항이 있다 이렇게 했었어. 이건 당연히 우리가 첨삭을 통해서 재조정할 거란 말이야. 첨삭이라는 건 이런 방식으로 너희들이 글이 이렇게 나와 있겠지. 이 글을 바탕으로 너희들이 현재적인 완성도를 고민하겠지. 자, 예를 들면 기능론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첫 칸 띄고 시작인 거야. 어떤 문단을 시작하던지 문단을 시작할 때는 첫 칸을 띄워줘. 기능론은 사회적 안정을 우선하면 쉼표가 있어. 쉼표 다음은 붙여 쓴다. 바로 그 다음 단어를 연결해줘야 돼. 여기를 비워주면 안 되는 거지. 사회 문제의 원인을 귀-, 개인에 귀속한다라고 마침표를 찍어줬어. 그리고 문단을 나누어 줬지. 원칙적으로는 한 문장으로 구성된 문단은 안 돼.
기본적으로 문단은 두 문장에서 일곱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 걸 추천해. 그러면 어떻게 돼야겠니? 얘를 끌어 맞춰야겠지. 그래서 이때를 끌어 맞춰서 저 위로 올려주는 게 훨씬 더 좋은 답안이다. 여기까지 괜찮지? 이때 개인은 자기 문제의 주체로서 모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도록 사회에 적응해야 할 책임이 크다. 이런 방식으로 다시 마침표랑 연결하고 바로 뒤에 써주고 이런 방식이겠지? 사회가 요구하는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개인의 이익을 도모하는 동시에 사회적 안정성 유지에도 기여하기 때문이다. 이런 문장으로 완성하기 위해서 내가 로서를 정확하게 사용을 해줘야겠지? 앞에가 명사지? 앞에가 명사니까 로서를 얘랑 붙여서 쓸 수 있도록 얘를 조사로 잡아준다. 이런 거를 활용해주면 되겠지? 혹은 만약에 내가 사회가 다음에 쉼표를 찍고 싶어. 사회가 혹은 개인이, 개인 혹은 사회가 하고 여기 쉼표를 찍고 싶어. 그러면 쉼표 어디로 들어와야 돼? 요 네모칸에 바로 왼쪽 여기다가 쉼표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지. 요런 방식으로 지켜주면서 내용을 마무리를 해줘. 혹은 여기 한 칸이 더 있어. 이렇게 막 두 칸까지 더 있어. 하지만 나는 이 이익이라는 단어를 따옴표로 강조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한다고? 이 두 칸은 안 쓴다고 전제하고 여기서부터 다시 따옴표를 채워 쓴다. 요런 방식으로 맞춰주는 거야. 근데 다만 해보면 알겠지만 이게 애들마다 쓰는 방식이 다르고 실수하는 게 또 달라. 상황마다 다르거든. 그러면 이런 형식적인 부분은 어쩔 수 없이 각자의 첨사역을 통해서 조정해 줄 수밖에 없어. 각자의 현실적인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할 거야. 예를 하나만 들어볼게. 아까 샤프를 통해서 연습할 거면 영 점 오 밀리미터 동화에서 나온 투비를 써줘 이렇게 얘기했지. 꼭 힘줘서 쓰는 애들이 있어. 잘 부러지거든. 원래 투비가 약간 약해서 그래. 그래서 꼭 힘줘서 쓰는 애들은 어, 너는 일 비로서 이렇게 얘기를 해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상황마다 또 달라. 어떤 아이들은 영 점 오 밀리미터로 쓰면 얇게 써. 약간 살살 쓰는 거지. 얘는 영 점 칠 쓰는 게 맞아. 그러니까 학생의 스타일마다, 학생의 글쓰기 습관마다 형식적인 특성에서도 각자 개별적인 요소가 반영되지 않을 수 없다. 심지어 악필을 교정하는 과정도 마찬가지야. 가독성 높은 글쓰기를 위해서 악필 교정을 꼭 해줘. 예를 들면 동글동글한 글쓰기 하는 애들이 있거든. 이런 방식으로 쓰는 애들이 있어. 이런 방식의 동글동글한 글쓰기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모음이 자음보다 작아. 가독성이 떨어져. 그러니까 정확하게 모음의 크기를 자음의 크기의 비중에 맞춰서 써줘.
이렇게 알려줘야 된단 말이야. 알려주면 금방 고쳐 또. 그러니까 너가 지금 이런 글씨체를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여. 넌 리을이 문제야. 너는 티읕이 문제야. 이렇게 알려주거든. 이러한 형식적인 문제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채점자에게 좋은 첫인상을 남길 수 있고 이 아이가 글을 진지하게 접근해 왔다는 증명으로도 가능해. 이것들을 혼자서는 깨닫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쩔 수 없어. 내가 어떤 이 습관을 갖고 있는지 잘 모르거든. 내가 어디서 사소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지 잘 몰라. 이런 것들을 십 년 동안 누적해왔던 경험치를 통해서 이런 에피소드가 또 나오면 안 되잖아. 서울에 있는 캠퍼스에서 수원까지 퀵 타고 내려가는 그런 에피소드 또 나오면 안 되겠지. 이런 것들을 들어가면서 정말 사소한 문제까지 완벽한 답안을 추구한다. 이게 모토야. 그래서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감점이 없는 최고의 글쓰기를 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해줘야 되는 거지. 나는 수업 시간에 여기까지 고민하고 준비해. 그럼 너네들이 사소한 마음으로 수업에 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너네들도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 들어와 줘야지. 그래야 서로 간의 시너지가 발휘하지 않겠어? 그러니까 내가 샤프심 그 동화까지 확인해가면서 너희들에게 추천해 주는 것과 마찬가지로 너희도 단어 하나도 허투루 쓰지 않겠다 라는 마음으로 같이 노력해가는 과정에서 합격을 만들어가는 거야. 자, 지금까지 한 건 사실 논술을 잘 쓰는 거랑은 아무 관계도 없는 거지. 완전 형식적인 거지. 어떻게 하면 학교에 늦지 않고 도착하냐 이런 게 뭐 논술 수업은 아니잖아. 진짜 논술 수업은 여기 링크로 올려놓을 거야. 기초반과 관련된 핵심 유형 정리, 제시문 정리, 소재 정리, 총 세 영역에 걸쳐서 한 삼십 강에 가까운 완성된 내용들을 정리해놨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형식과 내용을 보충해주면 하나의 완성된 경쟁력을 갖출 수 있어.